할렐루야. 오늘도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의 마음이 편안함을 입고 또한 한 주를 살아갈 그 새 힘을 얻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오 장 삼십 절부터 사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마음으로 말씀을 읽겠습니다. 내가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노라. 듣는 대로 심판하노니 나는 나의 뜻대로 하려 하지 않고 나를 보내신 이의 뜻대로 하려 함으로 내 심판은 의로우니라. 내가 만일 나를 위하여 증언하면 내 증언은 참되지 아니하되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이가 따로 있으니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그 증언이 참인 줄 아노라. 너희가 요한에게 사람을 보내매 요한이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였느니라. 그러나 나는 사람에게서 증언을 취하려 하, 아니하노라. 다만 이 말을 하는 것은 너희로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니라. 요한은 켜서 비추이는 등불이라. 너희가 한때 그 빛에 즐거이 있기를 원하였거니와 내게는 요한의 증거보다 더 큰 증거가 있으니 아버지께서 내게 주사 이루게 하시는 역사, 곧 내가 아는 그 역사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나를 위하여 증언하는 것이요 또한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친히 나를 위하여 증언하셨느니라. 너희는 아무 때에도 그 음성을 듣지 못하였고 그 형상을 보지 못하였으되 그 말씀이 너희 속에 거하지 아니하니 이는 그가 보내신 이를 믿지 아니함이라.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그러나 너희가 영생을 얻기 위하여 내게로 오기를 원하지 아니하는도다. 나는 사람에게서 영광을 취하지 아니하노라. 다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너희 속에 없음을 알았노라. 나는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왔음에 너희가 영접하지 아니하나 만일 다른 사람이 자기 이름으로 오면 영접하리라. 너희가 서로 영광을 취하고 유일하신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영광은 구하지 아니하니 어찌 나를 믿을 수 있느냐. 내가 너희를 아버지께 고발할까 생각하지 말라. 너희를 고발하는 이가 있으니 곧 너희가 바라는 자 모세니라. 모세를 믿었더라면 또 나를 믿었으리니 이는 그가 내게 대하여 기록하였음이라. 그러나 그의 글도 믿지 아니하거든 어찌 내 말을 믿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의 모든 삶의 자리에 하나님의 따스한 손길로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어제 주일 예배 잘 드리셨습니까? 온라인 예배를 이 주째 함께 드리고 있는데 모든 그 예배의 자리마다 변함없이 하나님의 은혜가 생명수의 그 말씀이 흐르기를 다시 한번 소망합니다. 여러분 예배를 통해서 또 말씀을 통해서 기도하시면서 날마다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그 힘을 얻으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전하고 나면 항상 마음에 밀려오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내가 설명하려고 했구나. 설명하는데 급급했구나. 하나님을 만난 그 기쁨, 하나님을 만난 사람의 그 확신을 더 전했어야 했는데 하나님을 설명하고자 애쓰는, 지식으로 전달하려고 애쓰는 그러한 모습이 혹시 드러나지 않았나, 또 많이 드러났구나 하면서 아쉬움과 후회가 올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그 믿음은 사실 지식에서 나온 것이 분명히 아닙니다. 교회가 역사가 깊어지고 또 다양한 세상 문화 속에서 교회의 위치를 스스로 이렇게 높이고자 우리가 애쓰다 보니 교회는 점점 더 하나님을 만나기가 어려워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을 만나는데 참 복잡하다라는 겁니다. 신학적인 이야기, 좀 더 철학적인 이야기, 다양한 문화 속에 성경을 가지고 어떻게 해석하는가, 여러 가지 그 관점에 대한 담론이 그 어느 때보다 교회 안에 또 우리의 삶에 가까이 오고 있습니다. 사실 이 땅의 교회가 부흥하고 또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늘 이렇게 머물러 있으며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큰 역사가 우리의 삶을 변한다라고 그렇게 느꼈던 시기, 그 시기를 우리가 역사적으로 되짚어보면 그때는 그렇게 하나님을 어렵게 설명하고 신학적으로 해석하며 하나님을 높은 교회 건물 안에 그렇게 가둬놓지 않았었습니다. 누구나 하나님을 만나기 쉬웠고 하나님에 대해서 전하기 쉬웠고 말씀도 그저 성경에 있는 말씀대로만, 그 말씀대로만 그렇게 우리가 서로 나누었던 그 시간이 분명히 있지요. 지금처럼 그런 많은 예화와 철학적인 이야기가 등장하지 않았어도 그냥 말씀만 듣고 말씀만 전하고 말씀만 나눠도 우리는 그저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기쁨이 충만함을 느꼈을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부모님의 세대 또 그 이전 세대에 그렇게 하나님을 향한 단순함이 그 어느 때보다 큰 성령의 역사로 임했던 그 기록이 우리의 삶의 기록에 남아있다라는 말씀을 한번 드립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보시면 유대인들은 하나님을 말씀 속에 가둬놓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을 만나고자, 하나님을 알고자, 하나님을 사랑하고자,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고자 그들은 그렇게 성경을 읽고 또 신앙생활을 한다라고 여겼지만 그 말씀과 신앙생활 속에 하나님을 가둬놓고 자꾸만 그 해석하고 분석하는데 또 그것을 하나의 세상적인 체면과 세상적인 어떠한 가치에 대입하는 데 급급했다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요한복음 오 장은 전체적으로 살펴보시면 안식일을 배경으로 해서 당시 유대인들이 얼마나 이율배반적인 삶을 살았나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전반부, 초반부를 보시면 삼십팔 년 된 병자가 베데스다 연못에 누워서 그곳에 전설처럼 내려오는 이야기, 천사가 물을 채워줄 때 먼저 가서 그 물을 마시는 자가 온몸에 병이 나으리라 라는 그 말씀을 믿고 그 병자가 그곳에 누워있는 그 상황을 우리에게 들려줍니다. 특별히 그 요한복음 오 장 초반부에 등장하는 그 베데스다라는 그 지명은 자비로움의 집, 자비의 집이라는 뜻이지요. 요한복음 오 장 초반부의 본문에 해당되는 매일 성경 토요일자 묵상에 보면 설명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 자비의 집이라는 그 지명의 뜻을 가진 베데스다의 그 못에는 생명의 물이 차오른다라는 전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생명수의 물이 가득 차는 그 연못 주변에는 솔로몬의 행각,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이 기록된 그 행각이 있었지요. 그렇다면 참으로 은혜로운 장소여야 하는데 그곳에는 정말 절망적인 삶을 살아가는 병자가 가득히 그곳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천사가 내려와 물을 채워주면 먼저 내려가 마신 사람의 병이 낫는다라는 그 전설, 신라 같은 그 희망을 가지고 그곳에서 평생을 그렇게 머물러 있던, 있던 것이지요. 현실성이 없는 희망을 붙잡고 정말 소망 없는, 아무런 생명력 없는 삶을 살아가는 것. 눈앞에 증거가 있다라고 여기지만 사실 그 증거도 확실히 믿기 어려운, 단순히 마음의 위안을 얻는데 급급한 그러한 상황. 그것은 마치 이 당시의 유대 사회를 우리에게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말씀에 순종하는, 순종한다라는 자부심을 가지고 안식일에 대한 규정을 아주 세세히 만들어 지켰습니다. 그리고 그 규정을 지키는데 급급하다 보니 실질적으로 하나님을 왜 만나야 되고 하나님을 만나면 어떠한 일이 있고 하나님, 하나님을 만나서 무엇을 누려야 되는지에 대한 그러한 뚜렷한 목표보다는 그 세세한 규정을 지키면서 내가 잘하고 있다라는 그 만족과 확신을 얻는데 그저 머무르게 됐다라는 말씀이죠. 결국 그들은 말씀에 따라 규정을 만들었지만 그 규정을 위한 삶을 살고 만 것입니다. 수단이 목적으로 전이되는 그 현상, 그 수단이 우상이 되어버리는 그 상황을 그들은 맞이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삶은 어떻게 보면 우리의 삶과도 매우 닮아 있지요. 여러분, 당시의 유대인들은 정말 말씀을 철저하게 자신의 삶 속에 새겼던 사람들입니다. 그들이 왜 그렇게 말씀에 목매었느냐? 예수님 당시의 복음서를 보면 왜 그렇게 그 바리새인들, 서기관, 회당의 지, 그 지도자들, 그 당시의 유대 사람들이 왜 그렇게 말씀을 붙잡고 철저히 말씀의 모든 상황을 꿰어 맞추려고 했느냐? 그것은 그들이 신명기 육 장의 말씀을 철저히 따랐기 때문입니다. 신명기 육 장 사 절에서 구 절 말씀은 쉐마라는, 아, 그 쉐마라는 그 규정에 대한 말씀입니다. 말씀을 들으라 라는 것이죠. 신명기 육 장 사 절에서 구 절 말씀을 한번 펴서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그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아멘. 이 신명기 쉐마 본문, 신명기 육 장 사 절에서 구 절 말씀 보시면 먼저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고 가르친 다음에 오 절, 어, 가르친 다음에 그 사랑을 실천하는 방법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부지런히 가르치고 강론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모든 일상생활 가운데 손목과 미간과 문설주와 바깥문에 그 말씀을 기록해서 항상 볼 수 있게, 잊어버리지 않게 그렇게 너희가 만들어라 라고 구체적으로 제시하시죠. 근데 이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자세하게 규칙을 정하고 또한 상황을 만드는 이유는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기 위함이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기 위해서 마음에 새기고 말씀을 강의하고 손목과 미간과 문설주와 모든 안방에 그렇게 말씀을 붙이는 거죠. 물론 유대인들은 이 말씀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오 장 전반부부터 쭉 보시면 유대인들은 예수님께서 오셔서 행하시는 모든 일들을 눈으로 보고 있었고 자신들의 그 삶 속에 새겨진 그 말씀을 통하여 비추어 봤을 때에 예수님이 그 말씀, 대, 말씀이 지향하는 바, 그 말씀이 가르키는 그 목적을 예수님의 삶이, 삶으로써 그것이 나타나고 있다라는 것을 그들은 알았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았지요. 왜요? 정해놓은 세세한 규정을 예수님이 얼마나 지켰는가를 먼저 판단하고자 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스스로 증언을 사람에게서 취하지 않겠다라고 하십니다. 이 말씀은 곧 무엇이냐? 당시 사람들이 세상적인 어떠한 판단의 근거로서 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알 수도 있지만, 판단할 수도 있지만, 그러한 조건들에 나를 끼워 맞추지 않겠다라고 선언하신 겁니다. 예수님께서 예를 드신 것은 이런 것이죠. 너희들이 이미 선지자라고 그렇게 인정하는 세례 요한부터 내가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라는 것을 세례 요한부터 나를 증거했다. 세례 요한이 먼저 나를 증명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너희가 잘 아는 그 말씀들, 그 예언서의 모든 말씀들, 메시아를 예언한, 그리스도를 예언한 그 모든 말씀들을 너희가 되새겨보고 어떠한 때에 그가 나타나면 어떠한 현실이 펼쳐진가를 그 예언한 본문들을 잘 본다면 너희는 지금 나를 통해서 이루어진 이 일들이 말씀의 결과임을 알 수 있을 것이다. 그런데 너희가 인정하지 않는 것은 그 말씀을 읽고 새긴 그 목적이 무엇인지를 잊어버린 것이다 라고 짚어내고 계십니다. 여러분, 말씀을 읽는 것, 믿음 생활을 하는 것, 우리가 교회 생활을 하는 것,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기 위함이죠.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과 함께 이 땅에서의 삶을 살기 위하여 우리는 믿음 생활을 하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교회 생활을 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그렇게 착각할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교회 생활, 믿음 생활은 어떻습니까? 누구 때문에? 목사 때문에, 교회 때문에, 내 직분 때문에, 내 위치 때문에 이러이러한 교회 생활을 내가 하겠다. 이러한 이러한 일을 감당하겠다. 이런 이런 부분을 내가 감당한다 라고 여긴다면 그것은 정말 본말이 전도된 결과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예배를 드리는 이유, 뉴델리 한인교회, 우리 교회를 다니는 이유, 또 함께 모여 말씀도 나누고 또 교회를 섬기고자 함께 고민도 하고 삶을 나누는 이유는 이 교회를 세우고 목사인 저를 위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래서 교회의 예배의 자리에 나오고 교회를 아끼고 또 교회에 있는 사람들을 관심 있게 그렇게 품어내는 것이지요. 제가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하고 사랑하는 이유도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여러분의 그 믿음의 이웃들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고 또 저를 생각해 주시는 그 이유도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말씀은 그 목적을 잃어버린 그 유대인들을 예수님이 정확히 또 세세하게 짚어주고 계시고 계시지요.
여러분, 복음에 대해 아는 것, 우리는 말씀을 연구하기 위해서 설교를 듣는 것이 아닙니다. 누군가의 강의를 쫓아 듣는 것도 아니시죠. 여러분이 날마다 말씀을 보고 계신다면, 또 좋은 목사님들, 또 정말 귀한 분들의 그 말씀과 강의를 듣고 계신다면 여러분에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그 어느 때보다 충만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게 된다면, 그 충만한 마음이 차올랐다면 그 사랑의 마음으로 여러분의 눈에 보이는 모든 이들을 그 사랑으로 사랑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가족과 여러분의 이웃과 여러분의 교회가 다른 어떤 것도 아닌 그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 사랑으로 충만해지기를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계신 자리에서 충만한 사랑을 나누시기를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모든 이들을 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사랑한다 라고 되뇌이면서 이웃을 판단하지 않도록 우리의 마음을 주님 주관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읽고 기도하고 우리의 삶을 힘을 다하여 살아가는 이유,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사랑하기 위함이라는 것을 늘 잊지 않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머무는 모든 자리에서 하나님의 사랑이 충만히 차오르고 우리 예수님의 그 생명이 모든 곳에 심겨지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가족, 우리의 이웃, 우리의 사업장, 우리의 교회가 우리 주 예수님의 생명력으로 충만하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해지기를 원하오니 주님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주님, 특별히 이 시간 기도하는 것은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 모든 상황 가운데 놓여있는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특별히 밀접 접촉자로 분류되어 셀프 모니터링을 하시면서 스스로 격리하고 계신 우리 성도님들, 또한 코로나로 확진되어 안정을 취하고 회복 중에 계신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 그 모든 것을 기억하여 주시고 모든 곳에 치유와 회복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그 마음에 마음을 위로하여 주시고 담대하게 그 회복에 집중하여 하나님께서 일으켜 세우시는 새로운 생명의 은혜를 그 어느 때보다 풍성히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들의 가정이 날마다 화목함으로 충만해지기를 다시 한번 간절히 원할 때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